안녕하세요. 오늘의 핫한 연예 이슈를 알아보는 스타뉴스의 박소희입니다. 지금 연예계에는 여러 스타 커플들이 있죠. 스타 커플들, 보는 눈들이 참 많기 때문에 평범한 데이트는 즐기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스타 커플의 데이트 현장이 목격됐습니다. 함께 만나보시죠. 어제 한 스타 커플의 데이트 인증샷이 공개돼 화제였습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비 김태희 커플인데요. 시작부터 큰 화제를 모았던 커플이라 그런지 데이트 현장이 목격될 때마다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죠. 사진 속에는 공개 연애 중인 김태희 씨와 비 씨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. 사진을 자세하게 보니까 또 같은 포즈로 가게 이름을 가리키고 있네요. 스타 커플이 찾은 이곳, 도대체 어딜까요? 네, 바로 가수 빽가 씨가 운영 중인 식당이었습니다. 빽가 씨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점 칠 그램은 핑퐁펍이라 할 수 있는데요. 마포구 연남동에 위치해 있고요. 또 맛있는 음식과 핑퐁을 즐길 수 있는 이색 스포츠바입니다. 그렇다면 비 김태희 커플 외에 이 점 칠 그램을 찾은 스타들 누가 있을까요? 바로 가수 버벌진트와 조정치 씨, 양동근 씨도 보이네요. 연예인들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다는 소문, 진짜였네요. 네, 좀 더 다양한 정보는 아주 모바일 티비에 준비되어 있고요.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하세요.